안녕하세요. 4월 17일 오늘은 뭐 입지 시작할게요. 이제 밖에 벚꽃도 피고 완전한 봄인데요. 오늘은 좀 가볍게 그냥 산책하는 듯하게 그냥 가볍게 입으려고요. 이 나시 원피스에 안에는 그냥 이런 티셔츠 입으려고요. 간단하게 이렇게 입고 산책하고 낮에 잠깐 돌아다니는 일이 있거든요. 그리고 이 위에다가 아직 바람이 많이 쌀쌀하게 불기 때문에 약간 부들부들한 소재인데요. 트렌치코트인데 두꺼운 소재가 아니고 약간 부들부들하기 때문에 가디건 대용으로 약간 좀 멋스럽게 이렇게 위에다 걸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번 오늘은 입어볼게요. 입어봤는데요. 속에는 이렇게 그냥 가볍게 입고 트렌치코트를 입을게요. 이 트렌치코트는 한 3, 4년 전에 이것도 자라에서 세일할 때 산 건데요. 이것도 가격 되게 저렴하게 주고 샀어요. 왜냐면 그때 만져보니까 이 소재가 되게 부들부들하고 그래가지고 원래 트렌치코트 하면 좀 이렇게 딱딱하잖아요. 이렇게 뻣뻣하고 좀 깃을 세우면 저기 멋이 있고 뭐 그런 건데 이건 약간 부들부들해서 간편하게 롱 가디건처럼 이렇게 걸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때 그냥 샀거든요. 그리고 색깔도 연하니 굉장히 예뻐서 자주 입고 있어요. 그리고 밑에는 오늘은 그냥 가볍게 운동화를 신을 거예요. 저번에 보여드렸듯이 스케치 운동화인데요. 이 운동화 없으면 요즘 어글리슈즈, 어글리 운동화 예쁜 거 많잖아요. 그거 신으면 좀 더 멋스럽겠죠? 근데 오늘은 제가 있는 걸로 그냥 이거 신고 나가려고요. 한번 신어볼게요. 오늘은 약간 막 차려입는 거 아니고 그냥 강아지랑 산책하고 약간 낮에 잠깐 가까운데 다녀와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. 그냥 이 정도로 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
원래 이 안에 이런 나시 원피스 같은 게 요즘에는 겉에 옷도 그렇고 안에 이 드레스, 나시 드레스 같은 옷도 그렇고 루즈한 거, 오버사이즈, 오버핏한 거 그게 다 유행이잖아요. 원래 이 안에 요즘에는 이게 딱 달라붙지 않고 약간 좀 여유 있게 막 이렇게 퍼지거든요. 그리고 이 안에는 거의 흰색 티셔츠, 흰색 반팔 티셔츠에 여기 그래픽이 좀 그려있는 그런 그냥 티셔츠를 입고 이 아래는 드레시하고 좀 소재는 약간 속옷 소재처럼 약간 그런 것도 많이 입고요. 아니면 이렇게 달라붙지 않고 드레시하고 좀 퍼지는 그런 디자인이 요즘 유행이더라고요. 그 대신 이 위에는 티셔츠로 너무 드레시한 걸 좀 눌러주는 그런 분위기던데, 그런 분위기인데요. 저는 그냥 집에 있는 거 그냥 이거는 좀 유행이 지났잖아요. 이렇게 딱 달라붙은 거는. 근데 그냥 입고 동네 마실 다닐 때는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만약에 동네 마실이 아니고 좀 더 멀리 나간다 싶으면 여기다가 스카프를 살짝 해도 되고요. 이 삭스 부츠요. 이 색깔에 여기 신으면 이것도 굉장히 여성스럽고 키도 커 보이고 좀 그럴 것 같아요. 근데 오늘은 그냥 동네에 다니기 때문에 가볍게 다니고 싶어서 오늘은 이 정도는 안 하겠어요. 오늘은 뭐 입지? 오늘은 좀 빨리 끝날 것 같은데요. 오늘 그러면은 4월 17일 오늘은 뭐 입지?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끝낼게요. 내일 봐요. 안녕.